여러분, 윤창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해외 애국동포 여러분, 이 엄청난 추위 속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주시고 문재인의 폭정에 맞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계시는 대한애국당 당원들이야말로 박근혜 대통령의 진정한 동지요, 박근혜 대통령의 첫 번째 인사인 윤창중의 진정한 동지입니다, 여러분! 바로 대한애국당이 오늘까지 백 번째 태극기 집회를 이어왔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방남을 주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여러분, 대한애국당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마침내 문재인의 지지도가 폭락하고 있습니다. 우리 태극기 세력에게 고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태극기 세력은 위대합니다. 우리 태극기 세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문재인과 김정은이가 연방제 공산화를 지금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 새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애국당을 비롯한 우리 태극기 세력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첫째, 문재인과 김정은을 하루빨리 퇴진시켜서 이들이 맺은 사기 합의 문서를 모두 백지화해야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오늘날 이 엄청난 정치적 시련을 자초하게 만든 자유한국당의 김무성, 유승민, 김성태, 새누리당 육십두 명의 배신자들을 반드시 새해에는 응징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어느 누가 보수 대통합, 어느 누가 반문 연대를 바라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대한애국당이 원칙과 기준이 있는 대통합과 반문 연대를 반드시 이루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대한민국 보수 우파 세력 대한애국당을 비롯한 태극기 국가 중심 세력은 트럼프 대통령과 굳게 손을 잡고 만약 김정은이가 핵을 포기하지 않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포기하지 않으면 북한을 선제 폭격하는 원년으로 만들어야 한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네 번째, 대한애국당은 지금보다도 열 배, 스무 배, 백 배 당원 수를 확대해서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전위 세력이 되고 마침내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압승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태극기 국가 중심 세력 여러분, 해외에서 대한민국의 몰락을 애타게 지켜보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우리는 문재인과 투쟁에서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